그럼 슈퍼카 모드, 예, 설정부터 한번 하겠습니다. 네. 여기 있네요. BJ 아우디. 자체 제작했다고요?
이거 만드신 거예요?
아니, 그럼 이거를 저한테 주셔도 돼요?
어떻게
야, 자체 제작인데 이걸 주신대.
아니, 주셔야 되나?
아니, 그 방송 언제 키세요? 제가 500개로 팬가입 하겠습니다.
아, 저희 크루 제작한 거라고요?
아, 그래요?
아, 대박.
고맙습니다.
야, 감사합니다.
오졌다. 슈퍼카 모드.
야, 슈퍼카 장난 아니잖아.
나 존나 밟는다.
야, 그래도 롯데월드 장난 아니었잖아.
오케이, 가보자.
가자, 가자.
아, 가보자. 나 비감 let's do it again. 예, 고맙습니다.
갑니다.
아, 여기 있네. 레벨 51.
와, 대박. 주인공이 봐.
빌랄 주행거리. 야, 우리 484 가는데 이 형님 같은 경우 775만 킬로. 예, 여기서.
저거 클릭하래. 빌리 클릭하래. 나오다.
여기서 바꿀 수 있나 보다. 자, 라디오도 있어.
네.
오, 씨.
우와, 벤.
벤치 있어.
그리고 이거 오른쪽 중간 트랙. 네, 클릭했어요.
예, 네, 클릭했습니다.
네네.
이게 저희가 좀 이렇게, 네, 스칸이 여기서 노란색 동그라미.
아, 여기 있다. 스카니아 저거. 오케이, 오케이. 네. 아무거나 클릭, 아무거나 클릭하면 돼.
오케이, 아무거나 클릭하기. 야, 근데 돈이 봐봐.
돈 뭐야?
와, 35억 유로, 씨.
형. F3 막 눌러도 되겠다. 아, 오야!
오, 씨.
이거네. 옆에, 옆에. 오케이.
와, 끝났다. 레이싱카 2번. 예, 클릭했어요, 클릭했어요.
네.
네네. 이거 사는 거 같은데, 이거.
네네, 했어요. 와, 1100이래.
이것도 내가 정하는 거구나. 저 이걸로 하겠습니다.
이야, 안 돼. 더 없나? 빨간색 어때? 남자답게.
오케이, 빨간색. 아, 됐습니다, 됐습니다.
빨간색 하자, 빨간색 하자.
빨간색.
오케이.
오케이. 자, 이게 괜찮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바퀴도 바꿀 수 있어요?
자, 바퀴도요. 오케이, 고맙습니다.
와. <gasps> 바퀴, 와, 바퀴 봐요.
바퀴는 이게 좋겠다.
뒤도 바꾸자.
오, 쉣!
와. 시작하면 돼요, 이제. 확인 누르고, 변경사항 확인 누르면. 와, 오케이, 됐다.
그 다음에 이제 구매. 자, 어디로 갈까요?
뭐, 형 가고 싶은 데 가는 거 아니에요, 이거?
도르트문트.
프랑스 파리에서 시작하라는데, 형님.
프랑스 파리요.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여기가 좀 오케이, 시작.
파리, 파리.
오, 씨.
넌 멋있다, 진짜. 자, 형, 이, 시, 형, 시동 소리, 시동 소리, 시동 소리.
오, 씨. 어?
시동 걸, 시동, 시동, 시동 걸자.
시동.
됐다, 걸렸다.
오!
가자! 너 어디 간대? 어디가?
왜?
거기 아니잖아.
어디, 어디.
우회전이죠.
아.
<laughs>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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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얘 길이 없구나.
없어, 없어. 괜찮아, 괜찮아.
시점 2번이요?
이야!
가자!
이거야. 가자. 봐봐.
오케이. 오.
빨간불이다, 빨간불이다.
자.
<laughs> 이거 슈퍼카에서 살짝 밟으면 쭉 나가요.
알았어.
어휴.
진정한 남자는 이제.
왜 역주? 형, 경찰,
오, 어디.
폴리스, 폴리스잖아.
야, 폴리스야? 알았어.
아이, 뭐 경찰.
오, 씨발, 제스페이. 야, 공만아, 네가 운전해라. 안 되겠다.
어?
공만아, 네가 운전해. 자, 이거 수리 맡기고 네가 운전해라. 형이 하니까 안 될 것 같아. 형은 슈퍼카 만져본 적이 없거든.
<laughs> 저 만져봤어요? 아니, 저
자, 출발. 자, 안전벨트 매고 뭐해? 야, 빨리.
이쪽 있다.
제대로 매. 내가 안전벨트 매줄게.
오, 안 돼, 잠깐만.
자, 안전벨트 매고. 오, 출발. 오, 이거 진짜 운전한 것 같아.
잠깐만, 핸들 어떻게 돼 있어?
R3 두 번. 아, 뭐야?
아니, 핸들 뒤로.
야, 뭐해? 너도 운전 족같이 하네.
가자.
자, 노잼 충돌 자르고.
아니, 이거 뒤에 빠른데, 핸들?
니가 핸들 적응을 못하네. R3 두 번 클릭하래, R3.
핸들 뒤에 빨라. 아니, 핸들, 여러분, 핸들 뒤에 빨라, 이거. 후진인데? 오케이. 너무 어렵다.
아우, 씨발, 나와.
아, 야, 됐어, 오케이, 해볼게. 아니, 여러분, 핸들.
야, 이거 3인칭 단수형으로 이걸로 가.
와, 해봐요. 아니, 여러분 해봐요. 핸들 되게 빠르다니까?
아우, 씨발. 야, 나와봐. 내가 진짜 하면 안 되는데.
이거 감도 조정 못해, 여러분들? 아, 되게 빠른데? 그치, 맞다. 잠깐만,
오, 야, 이거 운전 존나 빠르네.
형, 빠른데, 빠르지, 형, 빠르다니까? 이거 감도 못 줄여, 핸들 감도? 너무 빠른데, 이거?
이거 감도를 좀 바꿔야 될 것 같아.
여러분, 감도 좀만 줄이면 안 될까요? 이거 아까 트럭하고 너무 달라갖고, 이거 감도가. 아, 왼쪽으로 느려진다고요?
제일 왼쪽으로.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러면
네네. 제가 제일 왼쪽 해보자, 형. 아예 그냥. 그렇게 해보자.
비선형을요. 아, 우측으로 좀. 네네네.
어때, 괜찮아요?
오, 잠깐만.
괜찮아, 이제?
오, 눌러봐. 오,
느낌 괜찮아요?
나쁘지 않아. 오.
오케이. 응. 한번 쭉 밟아봐, 그냥. 어디 나가? 오, 오, 일어났어!
야, 이게 운전이야. 사실 난 이게 운전.
이게 우선이야?
내가 일부러 이거 보여주려고 했지.
야, 남자네.
아, 나 씨. 비선형을 완전 우측으로요. 그니까요. 어우, 너무 쉽지 않다 이게 진짜.
<laughs> 설정 2시간 걸리네 진짜.
설정 존나 많이 걸리네.
<laughs> 설정 2시간 걸리네.
뻥이 아니었네 진짜.
뻥이 아니었네. <laughs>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뻥이 아니었네요.
야, 그 강퇴한 사람 그 다시 보기로 그 킥뷰 줘야겠다 진짜로.
예. 예. 아까 네 죄송합니다. 아, 그렇게 하세요 원래? 아니, 좀 스텝 더 해보고. 아니, 아직 제대로 안 돼서 그래 제대로.
예, 비선형 했습니다.
<laughs> 오케이. <laughs> 형, 그러니까 형, <laughs> 이게 감도가 안 맞나 봐 형한테. 이거 아예 중앙으로 해버려. 아까 그래서 아예 중앙으로 해버려. 아예. 가자. 가보자. 가보자. 이제 직진 가보자. 형, 내가 핸들 좀 당겨줄까? 이거?
야, 이게 왜 이렇게 안 움직이냐?
감도가 안 맞아 형한테? 이게 아까 그러셨거든요. 감도를 형이 맞춰야 된대요. 형이 말하는 거예요. 형이 감도를 형 거에 맞춰야 된대. 그래야 이게 편하대. 이거는 해줄 수 있는 게 아니라는데. 가보자. 오, 됐다. 형, 좀만 좀 꺾어야지. 올라가면 안 되고. 어때? 체감 어때? 체감.
나쁘지 않은데. 아, 좀 이상해졌네.
오케이. 이상해. 오. 한번 살짝 꺾어봐요. 되나 잘. 느린 것 같은데 형한테 지금?
맞지?
형이 꺾으면 안 꺾어지잖아요. 지금. 아 근데 좀 가지네 이제 좀 제대로. 거의 도로의 무법자인데? <laughs> 형 이러다 또 형 이러다 또 자빠진다 형. <laughs> 형 이게 차 핸들 돌릴 때 엑셀 밟고 돌리지 말고 그냥 핸들만 딱 돌려놓고 엑셀 밟자.
아, 씨발 새끼 진짜. 아,
형 일단 핸들 중앙으로 풀어놓자. 이 핸들 이거를 너무 다 꺾여있다 형 지금. 아예 풀어놓자. 아예 싹 다 풀어놓고. <laughs> 제가 도망치는데. <laughs> 형, 이 차는 좀 연습을 해야 된대 형님. 다른 차를 버렸다는데. <laughs> 왜 차를 쳐고 지나가는데. 밟아보자. 오케이. 오.
감도를, 아씨.
감도 맞자, 형. 형한테 찾는 거 맞자. 높을 것 같은데요? 자, 2번 바꿔줄게. 가봐요. 가봐, 한번 가봐.
오, 이게 괜찮은데?
오, 어때, 어때? 빨라, 또?
아, 왜 이렇게 빨라? 아씨.
근데 슈퍼카 빠르게 한 것 같아, 아까 보니까.
야, 이거 진짜 실제로도 이러냐?
그렇겠지. 실제로 차 타면 더 무섭지 않을까요? <laughs> 이렇게 할 거면.
와, 씨.
가보자.
봐봐, 이게. 아씨.
아니, 여기서 못 보자면 처음부터 F7 누르고 하는 거야, 처음부터 그러면. 여기 산이어서. 형 돌려봐요. 이렇게. 근데 아예 돌려. 밟아 이제 엑셀. 그치. 자, 핸들 풀고 바로 형 핸들 바로 풀어야 돼. 엑셀 돌리고 나면.
와, 씨.
우회전 하고 나면 바로 이렇게 바로 풀어야 돼.
야, 핸들, 니가 해봐, 해봐.
이게 지금 풀어 놓은 거예요, 형님. 그러니까 이렇게 돌고 바로 이렇게 풀어야 하거든요.
어, 아, 해봐, 해봐.
핸들을 원래 중앙으로. 이렇게 풀어야 돼. 가, 이제 해요.
아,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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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아, 내가 여기서 운전 어떻게 해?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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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봐. 시원하게 한번 가보자, 시원하게. 초스피션.
이거 내가 해볼게 한번. 이거 맞나 안 맞나 이거 해볼게.
호남고속도로 서해안고속도로를 경유하는 구간입니다. 예상 통행요금은 8,100원입니다.
어때?
오후 4시 40분에
맞는데?
오, 해봐, 해봐, 해봐.
도착 예정입니다.
오, 좀 시원하게 달려보자. 시원하게. 아우, 잘해보려고 하는데, 씨발, 진짜. 야, 이 씨발 새끼 태어날 때 병아리한테 뭐라면 그게 수탁이 되냐, 이 씨발년들아. 그만 좀 뭐라, 이씨. 존나 뭐라 하네, 씨.
지가 파워들이 미쳤나 이거. 스포츠카도 받고 있어.
아니, 오늘 연습날이라고 몇 번을 쳐말해, 씨.
핸들이 아예 안 맞는데 지금?
그러니까 이거 이상하다니까.
여러분 핸들이 안 돌아가요 여러분들 이거 아까처럼.
비선형이요? 비선형을 어떻게 할까요? 이게 그러니까 저 어떤 상황이냐면 설명을 해줘봐, 네가. 내 지금 내 머리로 지금 설명을 못 하겠거든.
감도가 제일 좌측이라고요?
예, 감도가 좌측.
오케이. 비선형은 20%라고?
그러니까 아까도 이렇게 해서 잘 됐단 말이야.
오케이, 이따 한번 해보자.
20%. 자, 해보자.
해보자.
어때?
여기까지 좋아 항상. 오, 좋아 좋아.
밟아. 돼?
괜찮은데? 오.
그럼 아까는 1인칭, 1인칭. 오케이.
핸들을 너무 세게 돌리지 말해. 살살 돌리.
오케이.
이건 살살 돌려야 되구만. 출발.
이렇게 내가 차가 안 보여. 뭐야? 내 차선이 안 보이는데? 멀리 보는 게 나을 것 같은데 형님? 아닌가?
잘하네. 오. 그래, 이런 거 하면, 야.
아이씨. 에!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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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ry.
나이스, 나이스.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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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ry.
그냥 가, 그냥 가.
오케이, sorry sorry sorry.
그냥 가, 그냥 이렇게 보여줘.
Sorry sorry. Sorry sorry sorry.
이렇게 보여줘, 이렇게.
Sorry sorry.
이게 낫겠다. 오.
야, 형 핸들가 딱 좋아.
진짜?
이거야. 형 해볼래? 자.
아, 됐어, 됐어. 아니, 또 욕먹어, 또 욕먹어. 씨발. 결국 내가 하면 욕해. 씨발, 내가 하면 욕해.
아, 이거야.
나는 씨발 지금도 욕해.
야, 이거네. 이거지. 여러분 됐죠, 여러분들?
아, 근데 이거 소리 조금만 더 컸으면 좋겠는데?
그치! 운전 이렇게 해야지.
안내를 시작하겠습니다.
또 지랄이지, 또 지랄.
서해안 고속도로를 경유하는 구간입니다.
어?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자체가 가벼우니까 그래.
차체 너무 가벼운데?
오후 4시 44분 도착 예정입니다.
야, 나와봐, 나와봐, 나와봐.
자, 여기 빨리 여기 빼줄게. 내가 여기 빼줄게. 여기 빼줄게.
야, 나와, 야, 나와, 나와, 나와.
어? 형이 한다고?
나와, 나와, 답답하네. 존나 나와, 나와. 야, 나와. 한 번만 달려보자. 이쪽으로 가냐?
일로 가야지, 일로. 일로 가면 안 되지. 일로 가면 다시 원점 가지. 하지 말라고. 아, 여러분, 스팅 해야 돼요. 여러분, 스팅 해야 다시 여러분들 유튜브를 볼 수 있어요, 여러분들. 화이팅, 화이팅!
아니, 요즘 따라 왜 이렇게 물타기 심하냐?
그래, 그래.
죽이려고 그래, 나를.
자, 여러분, 응원 한번 해줘요. 응원 해줘요.
아니, 나를 죽이려고 방송 보나 봐.
자, 핸들 중앙 풀고.
씨발, 내가 진짜 죽어야 정신 차리지, 진짜. 내가 진짜 죽어야 씨발 나이스 이럴 것 같아, 씨발. 개청자 이 씨발년들 가자, 이 개새끼들.
달려!
씨발년들 팬체도 똑같아, 이 씨발년들아.
이거야! 가자! 야, 핸들 꺾어야지, 이제! 코너에. 야, 깜빡이 끄고! 그치? 잘하는데요? 오케이! 이거야.
개청자 씨발년들 나한테만 지랄해.
형, 형!
지들이 운전해도 지랄할 거야.
가자, 가자! 좋다! 깜빡이 끄고! 가자! 잘한대, 잘한대. 오케이. Good, good. 가자. 형, 앞뒤 아무도 없어. 그냥 밟아, 형. 중앙, 이제 여기서 말고. 직선 가면. 좋아.
형, 이 코너니까 형 속도 좀만 줄이는 게 어떨까? 또 전복될 것 같은데. 조금 살짝만, 살짝만. 살짝만 줄여, 살짝만. 오케이, 그치. 잘해, 잘해. 형, 형, 형. 형, 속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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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속도. 속도, 속도.
안내를 시작하겠습니다.
형, 핸들. <laughs> 형, 뿌지다가 핸들 바로 풀러.
아, 현대차 보냈다고요?
오케이. 형, 현대차 하자. 현대차 하자.
아,
오케이. 감사합니다, 현대차.
현대차, 예.
여러분, 그 초반보다 좀 많이 늘었잖아요, 여러분들.
아,
그래도 초반보다는 맞죠? 그래도 많이 늘었어요, 여러분들. 초반보다는.
뭐라고? 지금 옆에 있으면 귀싸대기 한 대 때리고 연습시킨다고요?
그 정도입니까?
아니, 갑자기 왜 그러십니까, 갑자기.
왜 그러십니까? 자, 여기서 또, 현대 있네.
이거 현대 두 개 넣으면 되죠?
아, 있네. 어떤 놈입니까?
두 개 넣어야지. 추가 패치니까.
아, 그런가?
위에라 반대로? 아, 뭔 말인지 알겠다.
아, 알았어요. 저 모르겠어요.
이거를 반대로 해보라고.
아, 그럼 다 뺀 다음에 하는, 오케이, 오케이.
이거 우선순위를 내리라고.
아, 오, 야, 형, 알겠어.
뭘, 야, 고맙다. 너 혼자 칭찬해줬다, 오늘. 나 오늘 방송하면서 너한테 칭찬받았다. 뭐든지 뭐라 해. 내가 무슨 말을 해도 그게 잘못이야.
아니, 솔직히 이번 잘했다. 있죠? 맞죠, 여러분들? 잘했다, 여러분들.
야, 고맙다.
오케이. 아, 안 되는 것 같은데, 이 파일?
안 되는 것 같은데.
이러면 안 되는 건가요? 이거 파일이?
아, 버전이요?
어떻게 하고
버전이 속성을 누르면 1.27이요?
1.27이요? 이 누름, 저기 저건가? 아, 여기서, 아, 이거요? 저기 있다요. 메뉴에. 두 개 있는데? 1.272.
아, 난 또 이걸 쳤어. 아, 씨.
<laughs> 아, 여러분, 뭐야? 아니, 여러분, 한번 칠 수도 있지, 여러분들. 맞죠, 여러분들?
1.27 몇 번이에요?
한번 칠 수도 있지. 제일 아래라고? 제일 아래 네 번째, 제일 아래 네 번째래요.
제일 아래요.
제일 아래 네 번째. 맨, 하나, 잠깐만, 하나, 둘, 셋. 맞네, 이거 맞네.
맞네.
오케이, 오케이.
아, 이게 패치를 해야 되구나, 업데이트를.
와, 게임 진짜 오래 걸린다, 설정하기 근데 이거. 맞네.
와, 이거를 근데 진짜 오늘 몇천 명이 계속 보고 있었다는 게 진짜 신기하다, 진짜.
이게 차 바꿀 때마다 속성 바꿔야 하나봐.
아, 나 소원이 있다면 진짜 게임 세상에서 제일 잘하는 능력만 있으면 좋은데.
<laughs>
아, 볼 하나 해야겠다. 종합 게임이냐. 아.
아, 안 되네. 아, 미치겠네. <laughs> 이제 이거 안 되면 어떡합니까?
이번에서 안 되면 그냥 창근이 불러가지고 슈퍼카 타는 방송을 하자 그냥.
진짜 운전 타자. 그걸 하자. 옆에 타자, 그거를.
어? 오, 됐다. 오, 됐다, 됐다. 오우 씨.
오, 있다, 현대차. 이거 그냥 하자, 바로 형. 구매요.
오케이, 오케이. 이거 그냥 튜닝 하지 말고 바로 구매하자.
이거 뭐 튀어나올 거 없잖아, 이건 슈퍼카 아니니까. 바로 해보자. 야, 차, 예쁘네. 2인용이네.
오, 좋다. 오, 이거 존나 좋다 이거.
아, 일로 가면 안 돼, 일로 가면 안 돼. 아니, 아니, 처음에 박을 수 있어. 괜찮아, 괜찮아. 우리가 방금 내비게이션 몰랐잖아요. 처음에 박을 수 있어, 처음에는. 처음에 박을 수 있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그치?
오, 이거 좋다. 오우 씨.
그치. 괜찮아, 지금 괜찮아. 아, 괜찮아, 괜찮아. 아니, 형. 괜찮아, 괜찮아. 응, 괜찮아, 괜찮아. 핸들 중앙으로 풀자, 형. 이게 후진하거나 바로 핸들 풀어줘야 돼요. 그래서 핸들 돌아가. 응, 그러면. 가자, 천천히. 형, 차 오잖아, 차 오잖아. 형, 일로 가면 안 되지. 괜찮아, 괜찮아. 형, 침착해. 할 수 있어. 우리 릴렉스 하자, 형. 아니, 괜찮아. 형, 여기서 멘탈 터지면 안 돼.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형, 일로 가면 안 돼. 일로 가면 역주행이 돼, 형. 잠깐만, 잠깐만, 형, 잠깐만. 잠깐만.
야, 니가 해라.
아니, 형, 잠깐만 기다려. 아니, 핸들 풀고 가봐.
아니, 나는 그냥 이제 자동차하고 인연을 끊으려고. 나 진짜 자동차하고 인연을 끊을 거야. 근데 씨발 누가 유로 들어가라고 해가지고 미친놈이 어떤 새끼.
핸들도 안 맞다, 나랑. <laughs> 알아요? 아까 그거 알죠, 형님? <laughs> 여러분, 아까 그 핸들이에요, 여러분. 제가 아까 못했던 거. <laughs> 아니, 진짜 미치겠네.
씨발 기본빵으로 조져버려.
이거 초기되는 거 아니야?
자, 해 빨리.
뭐야, 이거 혼자가 왜?
됐어? 오히려 낫지?
됐다. 아닌데, 이거 아닌데. 아까 좀 똑같은데, 이거랑. 아까 좀 맞춰주면 안 돼요? 아까 설정은? 아니. 설정을.
씨발!
돌아갔는데, 핸들 돌아갔네. 됐다, 됐다, 됐다.
뭐라고 감도랑 그한 상태로 비선형이야?
진짜 미치겠네. 이거 게임 누가 했어, 이거.
이거 만든 새끼 내가 봤을 때 진짜 쓰레기 새끼야. 이거 만든 새끼.
야, 여러분, 핸들 풀렸어, 드디어. 비상 20이라고.
감도를 20%.
비상령 20%래. 아니야. 아,
하지마. 아우, 고생하셨습니다. 아우, 진짜 이게 하다가 너무 열받아가지고, 예, 아우, 고생하셨습니다. 예, 제가 방송하고 저도, 예, 팬가입 바로 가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이게 혼자서 하기가 힘들어요. 아, 그래요? 예. 아우, 참 죄송합니다. 이거를 제가 봤을 때는, 저는 이걸 안 해야 될 것 같아요.
아니야, 근데 형.
안 해야 될 것 같아요.
연습하고 해, 연습하고. 연습하고 하자. 재미는 있어, 이게. 운전하는 게. 연습하고 하자, 연습하고.
뭐라고요? 나를 초대해 주시고 한국맥 제대로요? 그러면은 저도 제가 좀 실력을
밀리야, 밀려.
늘리고 그 다음에 이거 합방을 했다 또 욕먹을 것 같아가지고. 아우, 일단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예.